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에스티팜 식구님과 약속을 했는데 시간이 조금 늦게 하루 이틀 정도 늦게 영상을 했습니다. 생업이 좀 바쁘고 다른 것도 있어서 죄송하게 생각하고 에스티팜은 제가 공부하고 싶은 종목인데요. 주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상당한 상승을 하기에 진입하기 어려운, 그래서 아직은 짬은 안 나서 공부는 많이 못하고 있는 실정인데 오늘 95,000원에 조금 번트로 들어가 봤습니다. 제가 관심 있는 메신저 RNA, mRNA 차세대 치료약이죠. 그 mRNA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은, 그리고 최초의 CDMO 기업에 해당되기도 하죠. 오늘 기술적인 부분과 오늘 의미 있는 또 계약건에 대해서 나온 것 함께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업적인 내용은 임상 3상용 만성질환 올리고 핵산치료제 원료의약품을 공급했다. 108억 원 1년 5개월에 걸쳐서 에스티팜은 임상 3상용 만성질환 올리고 핵산치료제 원료의약품 공급에 관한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을 1월 8일에 공시했습니다. 계약 상대방은 밝히지 않았고 유럽 소재의 글로벌 제약사이다라고 했습니다. 계약 금액은 108억 원 정도 규모고요. 최근 에스티팜 매출액의 932억 원 대비 11.6%의 수준이다. 계약 기간은 2021년 7일부터 내년 6월 30일 1년 5개월입니다. 한편 이번 계약 수준은 7일에 체결된 것으로 보고됐고, 회사에 따르면 해당 원료의약품은 올리고뉴클레오타이드이며 에스티팜 단독으로 공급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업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지난 바이오 투자 컨퍼런스에서 나온 내용을 다시 보고 요 CDMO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하고자 이 화면을 열었습니다.
내년이라고 하면 올 상반기에 완제의약품 생산시설을 확보할 것이다 라고 밝혔고요. 2020 대한민국 바이오 투자 컨퍼런스에서 에스티팜은 국내 최초의 원료의약품 위탁 생산개발 CDMO 회사이다라고 했습니다. 이 CDMO라고 하는 것은 C, Contract Development Manufacturing Organization. 여기 D가 하나 더 있죠. 단순 바이오 위탁 생산을 뜻하는 CMO에 요 D, Development 개발이 더해진 용어가 CDMO입니다. CDMO 사업을 통해 바이오 기업은 다양한 글로벌 기업과 협력할 수 있고 신약 개발을 위한 역량을 배양할 수 있어서 현재 바이오 분야의 핵심 트렌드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CDMO입니다. 이혁수 에스티팜 IR 팀장은 29일, 지난 12월 29일 열린 바이오 투자 컨퍼런스에서 에스티팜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뉴클레오시드와 올리고뉴클레오타이드를 동시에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지난 12월 11일 1,100억 원에 대한 사채를 발행했죠. 시설 자금으로 900억 원, 운영 자금으로 200억 원에서 총 1,100억 원에 대한 자금 조달을 했습니다. 이혁수 팀장은 올해 에스티팜에 올리고 올해면 2020년입니다. 수주 금액은 2,400억 원이다. 현재 1, 2차 증설에 의해서 3차 증설 검토하고 있고 수주와 증설이 선순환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이어 올리고 시장 점유율을 40% 이상으로 끌어올려 글로벌 탑 기업으로 되는 것이 목표다. 전환가액은 현재 98,000원 정도가 되는데 오늘 주가에서 그보다 하락을 했고요. 전저점 근처이어서 95,000원 정도라 생각을 하면 저도 한번 일단 진입을 해봤습니다. 상당한 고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이라고 한다면 주가가 밀리면 저 같은 경우는 장기 투자 입장인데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4월만 하더라도 3만원대였던 것이 10만원, 9만원, 300%, 물론 성장성은 더 답보돼서 1,100억 원의 전환사채도 들어온 수 있지만 저는 더 큰 수익을 원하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그리고 아주 일부만 들어가서 공부하는 차원으로 에스티팜을 영상 만들고 나름 공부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술적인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일봉의 모습인데요. 지난 12월 초에 대량 거래의 상한가를 안착해서 10만원이 훌쩍 넘었다가 현재는 가격 조정은 그렇게 크지 않으면서 기관 조정으로 현재 움직이고요. 오늘 시장은 엄청난 장이었죠. 외국인의 매수세로 인해서 120포인트 올랐지만 다른 중소형주에 대해서는 철저히 소외되는 상황이고, 특이점의 투자 분석은 현재 최근에 기관 매물이죠. 3,000포인트의 거래소를 넘어가고 있지만 거래소나 코스닥 모두 기관 투자가들은 연일 1조 1,000억 원, 코스닥에서 2천억 원에 해당하는 연일 매도세로 어찌하려고 하는지 답답한 상황입니다. 투자회사인 기관들이 주식이 없습니다. 조금 더 많이 팔았으면 좋겠습니다. 더 지수가 올라서 코스닥도 1000포인트 이상에서 기관들의 현금 빵빵한 모습으로 끌어올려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따라서 에스티팜도 저가에 조금 담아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현재 오늘 종가는 에스티팜은 46만 주의 거래량, 그리고 종가는 96,100원 전저점 부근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환가액 역시나 98,000원이기 때문에 refixing은 한 3개월마다 refixing을 하겠죠. 아직은 괜찮은 상황이어서 올 1분기에 생산시설이라든지 좋은 공부 내용으로 좀 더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기도 기대감이 있고요. 10만원 이상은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시장을 면밀히 뇌피셜하지 않고 냉정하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급 상황을 잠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수급은 역시나 기관 투자가는 연일 매도세를 일관하고 있죠. 외국인 동안 최근 뭐 2,900주는 산 것도 아니라고 본다면 4일째 지속 매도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사모펀드에서 많이 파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여기 사모펀드. 기관 투자가로서는 그렇고 투신에서도 역시 매도세로 일관하고요. 금융투자, 전체적인 기관 투자가들은 기관 투자가 해봐야 펀드 매니저고요. 30대에서 40대 중반 정도, 아직 15년 정도 안 된 사람들, 나이가 더 경험 있는 사람들은 고위직에 속하겠죠. 50대 이상이라든지 아직 대한민국에서 69조 원의 고객 여탁금을 경험하지 못한, 그리고 MBA, 뭐 하버드를 하든 예일대를 하든 MBA 과정에서 지난 경험을 했고 대한민국의 특수한 상황, 고객 예탁금, 과거 20년, 30년과 다른 새로운 투자의 패러다임을 유연하게 대처하지 못한다. 저는 기관 투자가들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향후에 더욱더 지켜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그와 같은 관점으로 기관 투자가들을 시선 곱지 않은 눈으로 유연한 사고 이렇게 팔 상황만은 아닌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외국인들은 현재 에스티팜에 대해서 3.28%, 외국인들은 저는 많이 믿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4% 기본 보유가 있으면은 주가가 상승했을 때 매도 익절하는 모습, 따라서 지속적으로 주식을 살 거라고 하는 생각은 외국인들은 제가 한 20여 년 동안은 외국인들의 기관 코스닥 시장에 바라보는 시각은 대단히 냉엄합니다. 철저하게 어느 정도 박스권 보유 지분에 대해서 박스권을 보유하고 그 이상을 사서 지분을 늘릴까 하다 보면 여지없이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익절을 하는 상황을 여러 번 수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4% 지난 영상에서는 관찰해보자 이렇게 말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4일째 매도하고 있습니다. 너무 믿지 않는 것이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의 행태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분봉을 통해서 주가의 모습을 확인해 보면 에스티팜은 지난 12월 23일에 최저점 92,500원을 잠시 하회한 모습이고요. 최근에 기본적으로 보게 되면 95,000원에서는 이렇게 하방 경직의 모습을 보이지 않는가. 98,000원이면 요 정도의 10만원 바로 아래 요 정도가 되겠죠. 전환사채의 전환가액입니다. 현재는 그보다 아래에 위치해 있고 요 전저점 부근이어서 95,000원에 잠시 들어가 봤고, 조금 더 차트를 크게 활용하다 보면 만에 하나 좋지 않은 모습이다 그런다면 여기에 머물렀던 자리 8만원은 너무 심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최저 refixing 조정가액이 68,000원이기 때문에 최저 refixing 가격은 요 정도 가격입니다. 또 모르죠. 시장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요것 여기 놓으면 저 같은 경우는 감사히 받을 것이고요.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요거 머물렀던 자리에서 일단 조금 소량을 들어가 왔습니다.
현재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현재 11만원이 상당히 에스티팜에서는 저항선의 역할, 즉 이 저항선이라고 하는 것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팔고 싶어 하는 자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의 영상은 늘 주식 투자 오래되지 않은 주린이 분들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많이 아시는 분들한테는 좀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저항선도 몰라? 뭐 이렇게. 그러나 모르시는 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항선, 지지선 이런 것도 어렵습니다. 돌파하기 어려운 저항, 이런 부분, 그런 누군가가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팔고 싶어 하는 자리, 그러기 때문에 주가를 파는 힘이 더 강하다라고 볼 적에 이것을 돌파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물론 팔고자 하는 이 힘보다 사고자 하는 힘이 더 강하다라고 한다면 주가는 이렇게 상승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나 여기서를 가만 보게 되면 한 차례, 두 차례, 세 차례, 네 차례 이상으로 이곳을 저항선을 막고 있습니다. 많이 두들기게 되면은 단단한 벽도 무너지듯이 언젠가는 조만간에 11만원대를 돌파하고 더 상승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한 주 수고 많으셨고 건강하신 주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